학원에서 몇 달 배우면 매장에 낼 만한 경쟁력 있는 빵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유튜버 덕분이네입니다. 카페 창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커피만으로는 경쟁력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이를 보강할 메뉴를 찾길 원하죠. 그 중에서도 베이커리는 이런 분들의 로망이라 하겠습니다. 베이커리를 메뉴로 갖추면 장사가 잘 될 것이라 생각하죠. 사실입니다. 한 달에 일억 이상 매출을 올린다는 베이커리 카페 소식도 심심치 않게 듣게 됩니다. 경기도 일원의 대형 부지로 속속들이 베이커리 카페가 신축 중인 것은 이러한 사실을 뒷받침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카페를 창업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 베이커리 카페라는 것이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와 같습니다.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면 해결되는데 누가 어떻게 다느냐는 거죠. 이것은 베이커리 카페를 하고는 싶은데 빵을 누가 어떻게 만드냐는 것과 같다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우리는 베이커리 카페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베이커리 카페가 탄생되기 이전에는 빵집과 카페가 각각 따로 있었습니다. 빵집에선 빵을 팔았고 카페에서는 커피를 팔았습니다. 당시에는 카페에서 빵을 팔려고 하지 않았고 빵집에서 커피를 팔아 매출을 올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그 시대의 손님들이 가진 고정관념, 즉 이미지 때문이었습니다. 빵과 커피는 소비 목적이 다른 제품이었던 거죠. 하지만 시대가 바뀌면서 생활 패턴이 점점 빨라지고 생활 반경 또한 글로벌해짐에 따라 소비 패턴도 믹스된 형태가 각광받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미국과 유럽에서 시작된 mix culture는 언젠가부터 우리나라에도 상륙해 주류를 형성해 가고 있는 것이죠. 믹스된 형태의 베이커리 카페가 각광을 받는다는 것을 반대 시각에서 보면 어떨까요? 기존의 빵집과 카페는 장사가 안 된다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결국 경쟁에서 밀린 빵집과 카페는 자연스럽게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서로의 것을 가져오게 됩니다. 빵집 사장은 커피를 접목하고 카페 사장은 빵을 접목하는 거죠. 우리는 주변에서 베이커리 전문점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는 파리바게뜨와 뚜레쥬르는 물론이고 고려당, 신라면과 뉴욕제과 등을 비롯하여 동네에서 소규모로 운영되는 개인 베이커리까지 이미 이 시장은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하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두말할 나위 없이 커피 전문점 시장 또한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각자의 하나는 약해도 둘이 뭉치기만 하면 적수가 없으니 서로 뭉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이커리와 카페가 섞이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 문제는 빵과 커피 난이도가 다르다는 데에서 생겨납니다. 제빵 기술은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데 비해 커피는 상대적으로 쉽다는 거죠. 빵집을 하던 사장이 커피를 배워서 베이커리 카페를 하는 것은 쉽습니다. 반면에 카페를 하던 사장이 제빵 기술을 배워서 베이커리 카페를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실을 제빵업계에 종사하는 기술자분들은 잘 알고 있지만 커피업계에 종사하는 분들은 잘 모른다는 것에 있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베이커리를 쉽게 생각합니다. 카페 오픈 전에 학원 가서 몇 달 배우면 실전에 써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불가능합니다. 학원에서 몇 달 배우면 매장에 낼 만한 경쟁력 있는 빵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오랫동안 갈고 닦아야지만 제대로 된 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제빵업계에선 너무도 당연한 상식이기 때문입니다. 정통 베이커리 카페는 바보다 빵 진열대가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륙십 종의 빵과 샌드위치가 여러 개의 진열대에 전시되어야 제대로 된 베이커리 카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카페를 준비하는 우리는 이것이 무리라는 것을 잘 압니다. 그래서 일, 이십 개 종류의 빵을 바 옆 진열대에 전시해 놓고 베이커리 카페라고 부르고 싶어 합니다. 이런 경우 생지를 쓰면 뭔가 경쟁력이 없을 것 같으니까 학원이나 원데이 클래스, 유튜브를 통해 내가 직접 배워서 빵을 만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내 스스로 베이커리 카페라고 부르고 주장하는 것은 자유지만 중요한 건 손님들이 이것을 베이커리 카페라고 인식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빵이 다양하지 못해 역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인인 우리는 베이커리 카페보다는 카페 베이커리를 추구해야 합니다. 카페 베이커리라는 것은 덕분이네가 지어낸 말입니다. 카페가 메인이고 베이커리가 사이드 메뉴로서 들어간다는 의미입니다. 베이커리가 있지만 베이커리 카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색을 갖출 필요도 없습니다. 덕분이네는 카페 베이커리를 위해 두 가지 안을 제안합니다. 첫째는 하나의 테마를 정해 공략하라 입니다. 식빵이면 식빵, 도너츠면 도너츠, 티라미수면 티라미수, 이렇게 한 테마를 정하고 같은 테마 안에서 열 개 이내의 제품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것입니다. 이런 단일 테마는 배워서 직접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경우 그 방면의 전문가에게 메뉴 구성을 부탁하고 기술 전수를 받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둘째는 십여 개의 각기 다른 종류로 승부하라입니다. 먼저 생지를 공부하고 종류를 잘 고릅니다. 선별한 생지를 매장에서 잘 구워야 하겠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데코레이션입니다. 그냥 생지를 구워서 내지 않고 이 차 가공을 하는 겁니다. 데코레이션 종류와 기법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고 영감을 얻어 내 카페만의 데코레이션을 창조해내야 합니다. 이렇게 개발이 끝나면 특색을 살려 이름을 잘 붙여줘야 합니다. 큐브 식빵, 똥도너츠, 베이커리바 십인 십색 이렇게요. 이제 베이커리 카페와 카페 베이커리의 차이점을 아시겠나요? 자, 오늘의 요점 정리. 일. 베이커리 카페의 정의를 정확히 파악하자. 빵 일, 이십 개를 판다고 베이커리 카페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 베이커리를 직접 배워서 차리는 것은 힘들다. 제대로 된 빵을 만들고 구색을 갖추려면 오랜 시간 갈고 닦아야 하기 때문이다. 삼. 정통 카페에 베이커리를 추가하는 개념으로 접근하자. 베이커리 카페가 아니라 카페 베이커리가 되게 하자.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 채널이 있는 이유는 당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덕분입니다.